삼월 이십칠일 직업야구가 시작돼 우리나라 대표팀은 세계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도쿄돔의 기적 첫 번째 대회 우승팀 대한민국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야구 우승 대한민국.
일 회 대회 우승팀이었던 대한민국, 일본의 우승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승부 외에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뜨거웠던.
야구장에 딱 들어가면은 무조건 전력 질주입니다. 뼈 부러지도 합니다.
생각에.
그래, 다시 해보자.
이거 뭐 케이크에 뭐야? 어, 뭐 이렇게 거창하게 <laughs> 이렇게 써? 예. 뭐, 모자네. <laughs> 아, 쓰면 이제 허락하는 거고, 그냥 접어서 다시 들어가면 이제 그만 끝나는 거예요. 이런 또 프로그램을 만들어준 걸 어느 면에서 고맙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또 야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멋있게 써보겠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윤석민이, 윤석민이 나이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활약을 많이 한 선수란 말이에요. 김병현이 막 왔다 갔다 하던데 뭐, 뭐 축구도 하고, 어? 이게 좌완 투수가 이제 봉중근이가 딱 되는데 지금 어떻게 됐나 모르겠어요. 찬호도 지금 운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근데 이거 이렇게 놓고 뽑아올 수 있어? <laughs> 어? 해봐야죠. 포수 부분에 뽑혔다.
근데 연봉은 어떻게 돼요?
어. 아, 연봉 그쪽하고 협상을 해야지. 선수 이제 선발을 오늘 너가 아주 카트라인에 딱 걸렸다. 어, 선수로 뽑혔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예.
<laughs> 그래, <laughs> 그래. 어.
예.
여러 이제 그 스포츠 예능이 있습니다만 이 프로그램은 다릅니다.
아, 맞아요.
예, 야구의 전설들이 자신의 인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 분야에서 다시 한번 열정을 불사른다는 게 이게 이 프로그램의 특징이죠.
예. 예.
또 그리고 또 사실 은퇴 선수들이 지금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갈비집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갑자기 또 야구하는 것 자체도 무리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과연 어떤 선수들이 나올지도 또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야, 진짜 이거 날씨 너무 추운데. 전지훈련 온 느낌인데.
자, 그럼 말이죠. 첫 번째 선수부터 저희가 한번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홍성흔! 아하!
전 두산 베어스 지명타자 홍성흔입니다. 야구 선수로는 삼십오 년 정도 했고요. 은퇴 육 년 차입니다.
홍성흔이 잡아가지고 연결 동작이 상당히 빨랐습니다.
아, 세이브는 세이브! 야, 삼십사 년간의 프로야구 역사상 우타자 최초 이천 안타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명의 전설이 탄생을 하는군요. 네.
방송 뭐 요것저것 하고 있고요. 홍성흔을 포수를 봤던 그런 모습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팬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우리 아들한테도 좀 포수하는 모습을 이 방송을 통해서 한번 보여주기도 싶기도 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두산! 아, 예. 아, 왜 롯데 거 안 입었어? 아, 롯데에서 지명타자 했잖아.
예, 지명타자 했는데.
아, 그 롯데에서 에프에이 가지고 돈도 많이 챙겨놓고서 왜 롯데 거? 아, 그때 이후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뭘 쎄.
아이고야.
아니, 근데, 야, 야, 여기 또 이거 샌디에고야?
예,
야. 사실 저기 야구도 뭐 기대를 합니다만 실력도 또 방송도 했기 때문에 블랙 아이드 피스 펌핏 슈퍼소닉 오, 이 대 영.
네. 네.
아, 이 대 영. 아. 야.
전 프로야구 외야수 은퇴 삼 년 차를 맞이한 이대형입니다.
삼 루 쪽으로 기가 막힌 번트 안타를 만들어내고 이대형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발로 이 루까지 들어가는 이대형입니다.
하, 진짜 준비를 하나도 못했어요. 한 삼 년? 길게는 사 년까지 저는 뛸 수 있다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슬라이딩을 하면서 십자인대라는 데가 조금 끊어져서 수술을 했죠. 마지막 이 년을 재활만 거의 하다가 방출 아닌 방출을 당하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엔 심리적으로 힘들어요. 그리고 진짜 외로워요. 그러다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야구에 관련 안 돼 있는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방송도 하고 있고 화보도 여러 번 찍어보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죠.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서 막 움츠러들더라고요. 근데 몇 번 해보니까 이게 좀 재밌어요. 자신이 너무 생겨요.
아, 야구를 계속 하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대형의 도루는 오백오 개에서 스톱이다 이런 기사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근데 이번 기회를 또 통해서 제가 또 도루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그게 저한테는 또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좀 뭔가 설레이더라고요.
멋을 많이 냈네. 어, 어, 방송하러 왔어?
어, 멋을 많이 냈어.
<laughs> 어, 야.
예.
우리 뭐하러 온지 알지?
야구하러 왔죠.
근데 너무 방송인 복장 아니야?
아, 저는 오늘 원래 선수들이 출근할 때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출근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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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혼자 분장했네.
그런 마음으로 왔어요. 네.
메이크업 그러니까 참 하여튼간.
깔끔하게 하고
지금 케이비오 역대 최고의 수비수 중에 한 명으로 꼽히고.
그래요.
아, 야, 채태인 선수입니다.
어, 야.
안녕하세요. 전 프로야구 선수 채태인입니다. 제가 스스로 작년 일월 달에 한 것 같아요.
좀 좋았을 때 타격감을 많이 잡아가는 채태인 밖으로 밀어친 타구 일루수 채태인 잡고 이닝을 마감시킵니다.
야, 야, 반갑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모자는 또 왜 골프 모자 썼어?
아유, 뭐, 뭐. 아, 모자 있길래, 집에 있길래.
이게 일... 할아버지 오셨는데?
아니, 아니, 할아버지가 왔어.
뛰어오셨 또.
아, 아, 경현이 형, 아.
두산에서 십칠 년, 에스케이에서 이 년 동안 내야수로 활약했던 안경현입니다. 은퇴한 지는 아, 올해가 십이 년, 이 년째가 되네요.
반갑습니다. 야, 정말 멋있네요. 예.
머리 염색까지 하고 왔어.
우리 안경현 선수, 예, 두산의 전설.
아, 경현이 형이 또 선수 시절 때 수비를 굉장히 잘했어요.
아, 네.
이루수.
아유, 완전 뭐 대기만성이 또 대명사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시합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좀 하기도 했습니다.
서로들 이렇게 얼굴 보고 반가운데 마음속에 서로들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나오면서
걱정이
그러니까.
아, 경현이 형까지 좀 불안하긴 하네요.
아니, 서로 다 다들 이렇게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요. 어쨌거나 지금 보니까 평균 나이들이 일단은 사십은 훌쩍 넘는데 조금 이거 떨어뜨려줄 선수가 좀 필요한데 조기 은퇴한 선수 중에서 누가 하나 좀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윤석민! 아, 야!
전 기아 타이거즈 투수 윤석민이고요. 저는 은퇴 삼 년 차입니다. 은퇴를 하고 나서 집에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너무 집에 있으니까 좀 뭔가 무능력함도 좀 느껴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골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정말 <laughs> 골프 선수도 아닌데. 아, 일단은 분명히 저는 정말 야구는 좀 애증이고 좀 이제 잊고 싶고 이런 존재였어요. 근데 처음에 이 얘기를 딱 들었는데 이유 없이 기분이 좋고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냥 평생 야구인인데 자꾸 뭔가 이 야구를 어떻게 보면 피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래, 다시 해보자. 너무 하고 싶다. 뭐 몸이 아프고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다시 그냥 야구를 하고 싶다.
근데 사실 저 이름값들은 정말 대단한데 지금 윤석민도 사실 뭐 본인이 고백했습니다. 시속이 지금 백 정도 상회하고 있고 네? 이래가지고 지금 아. 뭐 어떻게 되겠어요?
아, 구승은 안 나오더라도 그래도 경기 운영.
<laughs> 야, 그건 코치님이 다 알아서 해. 방송 보시는 우리 저 야구 팬들이 야, 이게 이제 예능으로 가려는구나. 근데 뭐 여러분들 뭐 미리 속단하지 마시고요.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어. 어.
예.
어, 현재윤, 현재윤, 현재윤. 아.
엘지 트윈스에서 포수로 활약을 했던 현재윤이고요. 은퇴한 지는 팔 년 된 이제 사회 초년생입니다. <laughs>
자, 홈에 태그, 아, 슬라이딩 태그 아웃입니다.
바운드볼 이 사이에 이 루까지, 이 루에서 태그 아웃!
제가 은퇴를 할 때 엄지손가락의 양쪽 인대가 파열이 되면서 더 이상 공을 잡을 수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현역 생활을 더 연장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때 이후로 야구를 했던 기억이 없어요. 다시 한번 그라운드에 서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정말 재미삼아 장난으로 야구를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야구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갔었거든요.
아니, 포수를 왜 뽑았어? 야, 포수가 이렇게 든든하게 있는데. 우리가 정말 든든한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수비형 포수의 또 대명사.
아, 아, 정확하십니다.
공격형 정확하십니다. 아, 저도 든든하네.
근데 저는 오늘 나왔을 때 형은 형이 엠씨인 줄 알고 나왔거든요. 오늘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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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퍼트, 아유, 야!
전 프로 야구 선수 더스틴 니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든든하네.
아, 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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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윤석민. 윤석민. 든든해. 지난번에 던지니까 구속이 그래도 한 백십에서 이십 사이는 나오시더라고.
Power throw now.
Now?
어.
Oh. No.
어, 이십?
Maybe one hundred?
백 킬로미터 나온다는데, 백 킬로미터?
여기도 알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합류하게 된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이 프로그램에 합류하게 된 소감. 이 프로그램에 합류하게 된 소감.
형, 소감이 영어로 뭐예요?
What do I think about this program?
야, 야, 야! 야! 왜 못 알아듣는 척해?
You understand? You understand Korean?
조금 이상해요. 근데 너무 좋아요. Like officially retired, I guess I haven't really officially retired, but I haven't played since two thousand eighteen was my last season, so this will be my fourth, fourth year retirement. I think it's official because nobody's gonna sign me. <laughs> It's not by my choice. I mean, I would play more if I could, but yeah, I'm too old now, and I don't blame teams. There's younger pitchers that are better and bigger and stronger now, so yeah, I'm, I'm pretty sure it's official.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아, 다음 누가 나오나?
그러니까. 태규 아, 그래도 타자 쪽으로 믿을 만한. 아, 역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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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욕심 부려. 방송 욕심 부리네. 어,
왜 이렇게 방송 욕심이 많은 거야?
너 제가 많이 늘었네. 아유, 야, 그래요.
전 한화이글스 선수 김태균입니다. 은퇴 이 년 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은퇴하고 났는데 솔직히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다고 또 자부할 수 있을 정도의 또 열심히 또 했고, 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목표했던 거 다 이뤘다 생각이 들어서 후회가 전혀 없었거든요. 재밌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한화 레전드입니다. 예.
아, 레전드 떴네. 레전드 떴어.
네, 방송에서도 많은 활약을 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왠지 좀 믿음이 가.
아직까지는 음. 눈 감고도 공을 맞힐 수 있을 정도.
아,
그 정도 되고.
아, 어, 지겨워 이제.
아니, 저는 많이 늘었네. 아니, 선배님, 저 걱정되는 게 저희 선배님들 계시잖아요.
걱정 지겹다.
어.
아니, 연식이 좀 됐잖아요.
아니, 이게 안경현 선수는 싹 이렇게 숨네. 뒤에.
나오는 나오는 줄 알았어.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이루수.
아, 아니죠. 예.
이게 되겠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 빽 투 더 그라운드의 첫 홈런은 제가.
양심음악! 양준혁 선수가.
야! 당당!
야! 야!
이천십 년도에 은퇴한 은퇴 십이 년 차 양준혁입니다. 사실 한 이, 삼 년 정도 더 할 수 있었죠. 팀이 이제 구성 그 추구하는 게 이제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을 많이 키우고 싶어 하니까 은퇴를 약간 제의를 할 때 구단에서 딱 얘기하자마자 저는 오 초 만에 결정했습니다. 정말 나는 뭐 미련 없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아니 근데 오늘 진짜 뛰러 오신 거예요?
아유, 저 괜찮아요. <laughs> 아유, 나는 왜냐면은 지금 사회인 야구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작년까지 또 축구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이 몸은 내가 제일 잘 됐을 거야.
아, 아. 아니 사회인 야구에서 그럼 플레이어로 뛰신 거야?
그럼요.
아, 감독 안 하고?
난 저 사회인 야구하면 완투 내가 다 해요. 백사십 개씩 딱 던지고 그래요. 백사십 개씩 딱 던지고 그래요.
어, 투수도 가능하네.
백사십?
백사십이요?
백사십 개.
아, 백사십 개.
백사십이 아니고 백사십 개.
아유, 아이, 깜짝 놀랐어요.
일 회부터 칠 회까지 내가 완투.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기대해봐도 되는 거예요, 진짜로?
빨리 경기하고 싶네.
난 저, 저 그물 위로 다 갈 것 같아.
아,
그물 저 위로. 스코어보드 저. 그래도 몸 상태가, 예, 제가 좀 괜찮을 겁니다. 야구장에 딱 들어가면은 무조건 전력 질주입니다. 우리는. 뼈부라지도 합니다.
대단한 선수들이 모여서 이제 아홉 명을 저희 이제 꾸려봤는데 포지션 중복도 있고 예전에 이제 뛰던 포지션을 좀 소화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있고 해서 그래서 감독님 어떤 생각이 있는지 일단 감독님 모셔보고 여러분들과 한번 좀 만나고 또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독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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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형이 보니까 김인식 감독님 아니고 걸음걸이도 훨씬 빠르시고. 아, 그러니까 하이에나들 스코어본. 어.
진우 형이네, 진우.
자, 일로 오세요. 아, 예. 아.
어, 전 한화이글스 투수 코치를 맡았었고요. 지난해에는 독립리그 어, 스코어본 하이에나들 감독을 맡았습니다. 송진우입니다.
어, 김인식 감독님이 사실 우리 야구단의 이제 감독님이라는 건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오늘 대신해서 오셨네요.
아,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시구나.
조금 예, 몸살기가 있어서 예.
아하. 아, 그러셔가지고. 저기 아홉 명이잖아요. 이거 이제 경기가 안 되는데 오늘 딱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뭐 오늘 딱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뭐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뭐.
시합을 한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흔히 말하는 이 멘붕?
나 게임 그렇게 바로 할 줄 몰랐네. 프리배팅도 좀 치고 좀 해야 되는데 바로 게임을 <laughs> 와.